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정말 한동안 영화를 누렸던, 정말 인기 많았던 통나무주택을 촬영하러 왔어요. 역시 보시기에 통나무로 하니까 웰빙이잖아요. 그리고 멋있잖아요. 바로 뒤에 이렇게 산이 있고, 어, 장중한 통나무주택. 역시 전원주택답게 통나무주택은 그렇죠. 그러나 앞에 경관은 이렇게 참 좋습니다. 그리고 아, 이 집은 좀 변온지가 됐어요. 그리고 사람이 안 살았어요. 사람이 안 살아가지고 관리가 좀 덜 됐지만은 나름은 괜찮습니다. 여기 주차 공간 한 두 대 정도 충분히 될 수 있는 공간 있고요. 자, 여기는 정원입니다. 정원인데 전혀 가꿔지진 않았죠. 이 소나무가 잘만 가꾸면 정말 기가 막힌 소나무가 될 것 같은데, 임자 만나면은 기가 막힌 소나무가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사람이 거주하지 않으시니까 나무마저 화장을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게스트하우스가 있네요. 근데 게스트하우스를 안타깝게도 못 보실 것 같아요. 문을 못 열었어요. 여긴 게스트하우스가 별도로 있으니까 참 좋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요, 지금은 잔디밭으로 깔려져 있는데, 음, 여기 텃밭으로 만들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좋게 그러면은 한 열다섯 평 정도가 되겠네요. 자, 여기 게스트하우스가 있고, 그래서 손님이 오시더라도 내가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잖아요. 자칫 잘못하면 전원주택에 손님이 많이 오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내가 쉴 수 있는 공간이 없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나 게스트하우스가 만들어져 있으면은 손님은 이쪽에서 치러도 되죠. 자, 그리고 여긴 좀 특색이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음, 이쪽엔 창고가 있고요. 창고 여기 잘 가꿔져 있죠. 그리고 여기가 왜 특색이 있다고 그러냐면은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 이쪽에서 흐르고 있어요. 지금도 물이 흐르고 있죠. 그러면 여기를 뭐 수련이나 연꽃 같은 걸 심어서 작은 어, 호반공원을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요? 작은 공원을 만들어도 볼거리가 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물은 계속 흐르니까요. 자, 이쪽으로 이제 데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데크 쪽으로 가서 보니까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앞이 탁 트여져 있고 저쪽에 저 산 너머가 오크밸리하고 동원선밸리가 있죠. 그러니까 앞이 아주 탁 트여지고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기분 좋은 통나무주택 안으로 들어갑니다. 통나무주택은 자칫 밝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장중한 맛이 있고, 아, 이게 전원주택답다 할 정도로 좋습니다. 사람이 한 번도 안 살아서 약간 손만 보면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 집이 될 것 같아요. 어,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욕실이 있고요. 화장실. 이런 데서 샤워를 하면은 이렇게 왼통 통나무니까 어쩐지 좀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이쪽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공간 역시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통, 통나무 주택이고 통나무로 되어 있고, 여긴 주방이에요. 주방에서, 한쪽 주방에서 이렇게 정말 넓은 거실이 일체형이 돼가지고 굉장히 좋죠. 한쪽에는 벽난로가 살짝 숨어 있고요. 거실에서 보는 경관, 이렇게 탁 트인 공간, 가슴이 시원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와우, 굉장히 넓고 좋아요. 자, 안방에서 보는 경관 이렇게 되고요. 안방의 욕실입니다. 안방의 욕실 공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다 되어 있습니다. 자, 벽난로 옆으로 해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 계단을 통나무 주택이라 올라가는 계단도 기분이 좋습니다. 통나무 주택답게 문도, 방문도 이렇게 목재문이고요.
자, 이 층 방입니다. 이 층 방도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여기는 데크도 있어가지고 여름에는 차 한잔 하면은 참 좋겠죠. 여기 서서 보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아래층에 내려 전체적인 개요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이쪽이 현관문입니다. 현관문이고 거실이 굉장히 크죠. 주방이 여기 있고요. 여기가 벽난로가 여기 있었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이쪽이 안방이네요. 안방에 욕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관 옆으로 우측으로 욕실이 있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 안에는 보일러실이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올라서 이 계단을 올라오면 방이 굉장히 크죠. 자, 그렇게 보시고 어, 이 집 전체의 개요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자, 여기는 양평군 양동면입니다. 양평군 양동면이고 동양평 아이씨에서 한 오 분 정도 되면 들어오는 거죠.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죠. 그러다가 보면은 동양평에서 수도권에서 한 시간이면 충분히 들어오는 거니까 출퇴근도 가능하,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능하고 이 토지 면적은 전체가 육백오십오 제곱미터, 백구십팔 점 일삼 제곱미터입니다. 일삼 제곱미터고 건물은 이천십팔 년도에 준공을 했는데 한 번도 사람이 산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사람이 산 적이 없어서 조금만 뭐 먼지 털고 조금만 정비를 하면은 굉장히 컨디션 좋은 주택입니다. 이 주택은요, 어, 건물이 일 층이 칠십육 점 칠이 제곱미터, 이 층이 이십삼 점 팔오 제곱미터네요. 그래서 합이 저쪽 게스트하우스까지 포함해 가지고 백이십육 점 육일 제곱미터네요. 삼십팔 점 삼 평이네요. 삼십팔 점 삼 평이었는데 이 건물이 가격이 음, 서울에서 출퇴근이 가능하고 한 시간이면 충분히 들어오는데 이 건물이 맨 처음에 저희한테 사억에 나왔었어요. 사억에 나왔었는데 이제 세월감도 있고 준공은 이천십팔 년도에 준공된 거거든요. 세월감도 있고 요즘 경기 안 좋으니까 일억을 대폭 다운을 해가지고 자, 삼억에, 삼억에 나왔으니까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나왔잖아요. 통나무 주택, 장중하고 위험이 있는 통나무 주택, 이 물건 한번 보지 않으실래요? 가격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자, 이 물건 보시면서, 이 영상 보시면서 아, 이분한테 물건을 내놓으면은, 이 업소에다 물건을 내놓으면 내 물건 잘 팔아주겠다 해서 보고 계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자, 보고 계시는 분이 저희한테 물건 접수해 주시면 저희 신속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 연말입니다. 연말 즐겁게 보내시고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